한 종맥 종통 임명장 옥새를 받은 강대훈 도전을 만수도인들은 어서 모셔 삼천 대천 세계를 넘나드는 강대훈 도전의 높은 도력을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대순진리회는 최고 상위 법안 도헌에 의하여 도전이 아니면 다음은 할 수가 없다. 도헌 개정, 재산 매각, 은행에 묶인 자금 이동, 기타 큰 사업 등. 그래서 대순진리회는 종단 운영이 비상체제로 가고 있어서 정체를 면하지 못하고 있고 신도수가 작아지고 있는 것이다. 박한경 도전님이 기뻐하고 계실까 슬퍼하고 계실까를 생각할 일이다. 아무리 크고 화려한 도장, 회관에서 예법을 갖추고 치성을 드려도 종맥이 없는 헛수고에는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주님이 응감하시지 않는다. 종맥이 없는 도장, 회관에서 도통과 덕화가 있겠는가. 강대훈 도전이 공권력을 요청하여 합법적으로 도장 진입을 한다면 충돌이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여야 할 것이다. 다시 공권력 사용, 법률적 수사, 재판 등 폭력과 다투는 사태가 일어나면 잘잘못을 떠나서 세상은 대순진리회를 완전 등을 돌리고 종교로 여기지 않을 것이다. 종교단체의 폭력이란 상제님을 팔아서 욕심을 채우려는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는 욕심을 버린다면 세상은 다툼이 없는 것이다. 우리 방면은 되고 너의 방면은 안 된다는 욕심은 증산상제님에게 죄를 짓고 있는 것이다. 훈회의 수칙을 지키지 않는 자를 도인이라 할 수 있겠는가. 양보와 용서와 사랑은 큰 복덕으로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하늘법, 우주법으로 생각하는 도인이 되어야 하겠다. 강대훈 도전께서는 놓아라, 버려라, 비워라. 그러면 증산상제님의 강세와 천지공사의 대도를 알고 도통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하나이므로 증산상제님의 높은 뜻을 따르고 실천하여 후천 선경세계 오만 년을 맞이하자고 하신다.
인위적인 꽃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가지 못하나 진법 종맥의 도는 온 누리를 덮어 품어 안으리라. 도전의 등극은 만수도인과 우주의 만상 만물과 신명들이 환영하고 축하하는 거룩하고 신성한 축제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 인간 물질계의 대통령 취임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다. 강대훈 도전의 등극을 만수도인은 도울 일이다. 강대훈 도전을 모셔 도통줄을 받고 복덕을 쌓아 상생의 도를 만들어 후천 오만 년을 기약하여야 할 일이로다. 팔. 대순진리회 해원상생의 실행도수 강령과 말씀. 해원공사. 해원 원통함을 풀다. 인류 역사는 원한의 역사다. 모든 생물군들은 투쟁과 약육강식, 우승열패의 생존 방식이다. 삼계에는 원한이 맺히고 쌓이고 넘쳐 살기가 터져나와 세상을 참혹한 전쟁, 재앙을 일으키게 하고 있으니 증산상제님은 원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여 남한테 원한을 맺은 신명과 역신, 반란 등으로 억울한 신명 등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히 찼기 때문에 그들을 해원을 시켜주지 않고서는 좋은 세상을 열 수가 없다 하시고 신명들을 해원하시며 천지 도수를 뜯어고치고 신도를 바로잡아 만고의 원한을 풀고 상생의 운수를 열고자 앞세상에 펼쳐갈 프로그램, 시간표, 이정표를 짜는 공사를 하셨다. 그것이 상제님이 짜신 프로그램, 즉 후천 오만 년의 천지 도수인 것이다. 증산상제님께서 해원을 말씀하시며 인간을 파멸에서 건지려면 해원 공사를 행하여야 하느니라. 증산상제님께서는 해원으로서 만고의 신명을 좋아하고 천지 도수를 조종한다고 하셨으며 인간뿐 아니라 짐승, 신명들까지도 구년의 천지공사로 해원을 시키셨습니다. 상제님의 천지공사는 종통을 세우신 도주님과 그리고 도조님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조종산 도주님께서 진법을 짜시는 오십 년간의 기간 동안 천지공사를 받으시며 많은 신명들의 해원공사를 보셨습니다. 과거